자, 전원 넣고 얘는 <clears throat> 24V 200W dc모터, 그냥 단순한 dc모터, 선 두 선 나와 있는 단순한 dc모터. 얘는 보드, 얘는 수신기. 자, 보통 이런 애들을 조향에 활용하는데 이런 기어를 깎아가지고 rack and pinion 기어라고 해가지고 <clears throat> 회전 운동을 직선 왕복 운동으로 바꿔주는 그런 기어들을 깎아가지고 조향에 쓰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얘는 PWM 제어. 얘 좌회전 넣으면 좌측으로, 손 넣으면 제자리, 우회전 넣으면 우측으로, 손 넣으면 제자리. 자, 얼마만큼 예민하냐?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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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놓으면 떠는 대로 전부 반영이 될 정도로다가 예민하게 제어할 수 있다. 자, 220V를 48V로 변환시켜주는 변환기, 48V를 24V로 바꿔주는 변환기, 24V를 요거 조그만 거, 요거 5V로 바꿔주는 변환기. 그래서 수신기 전원은 5V 받고, 그 전동 실린더 드라이버 전원은 24V 쓰고, 요것은 그 PWM 제어로, 자, 조향에 쓰시게 되면 좌회전, 손 넣으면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여길 찍어야지. 네. 손 넣으면 좌회전, 중간에 돌아오고, 자, 좌회전, 중간으로 돌아오고, 우회전, 중간으로 들어오고. 자, 여기서 물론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보통 수신기를 바꿔도 기능은 똑같다는 거. 5V 전원을 따로 주고, 플러스 마이너스 주고, 일단 요거 모델이 다른 수신기, 마이너스 플러스, 요거 마이너스 플러스 신호선 끼고, 자, 역시 모델이 다른 송신기, 자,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얘는 PWM 신호만 받으면 항상 중점을 잡아주고, 요거 전동 실린더 사이에 potentiometer하고 홀 신호 넣어가지고 자기 위치를 잡을 수 있게끔. 자, 이상. 자, 12V 전원 배터리. 요거는 정역 limit 홀 센서. 요거. 자, 얘는 12V 전동 실린더. 얘가 지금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친구의 행정을 조절하는 행정을. 자, 얘는 원래 <clears throat> 50mm가 나갈 수 있는 전동 실린더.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센서. 내 행정을 10mm만 나가게 하겠다, 20mm만 나가게 하겠다. 이런 것들은, 자, 여기서 정역을 바꿔주고, 자, 여기서 멈췄죠. 드라이버를 살짝 돌려가지고 얘를 뒤쪽으로 이렇게 빼주면 점점 점점 뒤로 들어오고 따라 들어오고, 예를 들어서 얘를 앞쪽으로만 뒤쪽으로만 살짝 밀어놓으면 전동 실린더는 행정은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 거죠. 다시 정역을 바꿔주고, 자, 여기까지 나갔고, 내가 필요에 의해서 행정을 더 늘리고 싶으면 얘의 위치만 앞쪽으로 조금씩 바꿔서 고정을 해주면 요 행정거리 내로 움직이게 되죠. 자, 행정을 조절해주는 정역 limit 홀 센서 요거 이상. 자, 24V 전원으로 사용하는 엑셀의 무선 송수신기. <coughs> 반대편 멀리 떨어진 곳에, 자, 전동 실린더의 송수신기. 자, 그래가지고 먼 곳에서 내가 이쪽 엑셀을 밟았을 때 얘를 이제 잘 고정하면 이쪽 악셀이 눌리게 되겠죠. 자, 엑셀 뛰면 같이 들어오고, 자, 엑셀 밟으면 나가고, 마치 운전면허 학원의 옆 조수석에서 선생님들이 대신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자, 높은 곳에 크레인에서는 크레인 운전을 지상에서 안전하게 하면서도 크레인을 하늘에서 움직일 수 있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게끔 해주는 무선 악셀 전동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